우리 교회가 꼭 이런 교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성령님이 인도하시는 교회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제 옆에 앉아주셔서 참 영광입니다. 영국의 노벨 문학상을 받은 키플링이라는 작가가 있습니다. 이분이 이제 친구들 만나 한턱 쏠려고 나왔는데 깜빡 지갑을 두고 나왔어요. 낭패를 당하게 생겼는데 식당 앞에서 어떤 신사가 이렇게 다가오더니 키플링 선생님 아니십니까? 노벨상 받은 키플링 선생님 아니십니까? 선생님은 책 한 권을 써서 그렇게 단어 하나에 200불씩 벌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참 대단하시다고. 제가 400불을 드릴 테니 제게 꼭 필요한 한마디만 해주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키플링이 야, 잘 됐다 싶어가지고 <laughs> 그 돈을 다 주머니에 집어넣고는 딱 두 마디 남기고 식당 안으로 들어갔다고 합니다. 400불을 딱 받고는 두 마디 Thank you 하고 이렇게 들어갔다 그래. Thank you. 자, 우리 감사합니다. 이 한마디가 400불이에요. 옆 사람과 한번 인사합시다. 감사합니다. 제 옆에 앉아. 자, 400불 벌었습니다. 자, 이제 500불짜리 I love you. 예, 세 마디 I love you. 사랑합니다. 옆 사람하고 사랑합니다. 예. <laughs> 지금으로부터 이제 2600년 전의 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을 침공해 왔죠. 많은 문물을 약탈해 가고 1만 명의 젊은이들을 포로로 끌고 갔습니다. 그 포로 가운데 25세 젊은이 에스겔이 함께 있었습니다. 그는 나이 30이 되던 해에 선지자로 부름을 받았어요. 노예 생활에 시달리는 백성들을 위로하고 격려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용기와 희망을 선포했습니다. 성경에 보면 예레미야는 눈물의 선지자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모스는 정의의 선지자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정의를 선포를 막 했고 예레미야 말씀을 보면 또 눈물을 흘리며 선포한 말씀이 많아서 그래요. 그런데 에스겔은 소망의 선지자라고 합니다. 희망의 선지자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에스겔이 이렇게 소망을 선포하는 가운데 엎친 데 덮친다고 비극적인 일들이 또 벌어졌어요. 바벨론 군대가 또 예루살렘을 침공해서 성을 초토화시켰습니다. 이번에 예루살렘 임금 시드기야를 잡아가서 눈알을 뽑고 그렇게 비참하게 합니다. 이제 조국도 없어졌어요. 돌아갈 땅도 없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울고 또 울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이 무렵에 에스겔의 아내가 세상을 떠납니다. 그러니 소망을 선포하던 에스겔의 꼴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나 에스겔은 이런 아픔 가운데서도 좌절하지 아니하고 백성들을 위로하고 소망을 선포했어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소망을 가져야 합니다. 서로가 서로를 붙들어 줘야 되고 용기를 가지고 희망을 버리지 맙시다. 전능하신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합시다 하고 선포했어요. 그런데 희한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동안 귀를 막고 있던 백성들이 상처받은 치유자, 자기도 고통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있으면서도 이 소망을 이야기하는 그 상처받은 치유자 에스겔의 설교를 듣기 시작합니다. 에스겔의 위로와 희망의 메시지 가운데 하나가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인 에스겔의 환상 내용입니다. 이 환상의 내용을 보기 전에 우리가 우리에게 주는 소중한 교훈이 있는데, 그것은 뭔가 하면 실패를 겪고서도 좌절하지 않고 용기와 희망을 가지고 있다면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 권능으로 임해준다는 것이죠. 오늘 에스겔을 보세요. 조국이 망하고 포로로 끌려가 고생하고 사랑하는 아내가 죽었습니다. 이런 비극 속에서도 백성들을 위로하고 소망을 전했습니다. 에스겔은 이럴수록 더욱 하나님을 가까이 가 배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은 이런 에스겔을 통해서 슬픔에 빠진 백성들을 위로했던 것입니다. 상처받은 치유자 에스겔의 백성들의 상처를 어루만질 때 그 위로에는 능력이 있었던 것입니다. 고통을 겪어본 사람만이 다른 사람의 고통을 더 깊이 이해할 수가 있어요. 내가 어떤 이렇게 암이 걸리거나 아니면 어떤 그런 고통 가운데 이렇게 있었을 때는 다른 사람들이 야, 이렇게 수술하거나 이렇게 했을 때 이런 마음이었겠구나, 이렇게 힘들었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분명히 하게 된다는 거죠. 불의의 사고로 한쪽 다리를 다친 사람에게 어떤 사람이 찾아가서 그만하면 다행이다, 고생했다 이러면서 어줍지 않게 위로를 하려고 하니까 그분이 막 신경질 내면서 너도 다리 한번 잘려볼래? 이렇게 이야기하더랍니다.
전혀 위로가 되지 않았던 거예요. 그런데 두 다리를 다 잃어버린 다친 사람이 찾아가서 함께 울면서 위로하니까 그분의 마음이 열리기 시작하더랍니다. 오늘 본문 위로의 메시지가 바로 그런 것입니다. 에스겔이 하나님의 사자에게 하루는 이끌려 성전에 들어갔어요. 성전에서 물이 쏟아지는데 처음에는 이렇게 발목까지 차오르고, 그 다음에는 무릎까지 차오르고, 그 다음엔 점점 차올라 허리까지 차오릅니다. 그리고는 급기야 물이 성전에 가득해서 헤엄치지 않고는 건널 수 없는 그런 강물처럼 되어버렸어요. 그 물이 성전을 한 바퀴 휘감아 돌더니 사막을 향하여 흘러가는 환상을 봅니다. 그리고 그 물이 사해바다까지 도착하면서 죽었던 사해바다가 살아나고 고기들이 펄떡거리며 뛰어놉니다. 그리고 메마른 사막에 물이 흘렀으니 숲이 우거졌습니다. 진귀한 열매들이 주렁주렁 매달렸어요. 이게 바로 무슨 환상일까요? 지금은 고난을 당하고 있지만은 마침내 다시 일어나고야 말 것이다. 지금은 어두운 터널을 걸어가고 있지만은 성령이 왔을 때 찬란한 아침에 태양은 솟아오를 것이다. 우리 민족은 넘어졌지만 다시 일어나게 될 것이다 하는 그런 말씀이겠죠. 그러니 이럴 때일수록 우리 민족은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해야 한다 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에스겔은 백성들에게 여러분, 믿음을 잃지 마십시오. 기도를 포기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 민족을 치료해 주시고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선포했어요. 오늘 본문은 대단히 상징적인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서 물이 흘러 강이 되었다고 했는데, 여러분, 실상은 예루살렘은 산 꼭대기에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메마른 어떤 광야 산이에요. 그 산이 이렇게 나무가 풍성하고 그러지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이 없어요. 고원지대이기 때문에 강이 흐를 수도 없고, 더구나 성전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그 물이 사막을 통과하고 사해바다까지 이르러 죽은 사해바다를 살렸다 하니, 이 말씀은 상징적인 말씀일 수밖에 없습니다. 인간에게 있어서 물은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고 중요한 것이지요. 지구조차도 71%가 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합니다. 인류 최초의 문명의 발생지도 모두 강가에서 시작했습니다. 우리 사람의 몸도 물로 이루어져 있죠. 그래서 사람은 물을 마시지 않고는 살 수가 없습니다. 우리 영적인 생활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요한복음 4장 14절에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그랬어요. 요한복음 3장 5절에도 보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제단으로부터 물이 흘렀다고 하는데 제단이 뭘까요? 제단은 교회의 제단을 이야기합니다. 또 여기에서 물을 이야기하는데 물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성령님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누구든지 성령님이 아니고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라 시인할 수 없고 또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다고 했어요. 또한 성령의 생수가 아니고는 인생의 목마름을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성령님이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구원 얻게 되었다는 것을 증명해 주시는 것이죠. 그런데 이 십자가 보혈의 은총이 성령의 생수가 제단에서 흘러나온다고 말합니다. 제단은 또한 교회를 의미하지요. 교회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제단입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생수가 흘렀다 하는 것은 십자가의 구원의 보혈이 흘러 넘쳤다 하는 그런 뜻이 거기에 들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를 떠나서는 구원이 없다는 것. 그래서 이 장로교 창시자 이 깔뱅은 자신 있게 교회를 떠나서는 구원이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화려하지 않아도 두세 사람이 모여도 농촌교회라도 예배당이 없어도 길거리에 앉아 두 사람이 손을 붙들고 예배해도 전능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다면 그 교회는 하나님의 제단이 되는 것입니다. 구원의 생수는 이 제단에서부터 흘러 나온다 하는 것이죠. 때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교회가 허물투성이로 보이고 약점이 보이고 예수님 믿는 사람들의 약점과 허물이 보입니다. 그것 때문에 서로가 힘들고 어렵습니다. 혼란스럽습니다. 멀미가 납니다. 그러나 태평양 한가운데로 여행하다가 멀미 난다고 배에서 뛰어내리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여기는 구원방주입니다. 흠이 있어 보여도 때로는 어지럼증이 있어도 여기서 뛰어내리고 구원받을 수 있는 어떤 길도 없다는 것이죠. 문제는 우리의 신앙의 깊이가 어느 정도냐 하는 것입니다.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것이 문제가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묻는 한 가지 질문이 있어요. 내 신앙의 깊이는 어느 정도이냐 하는 것입니다. 오늘 너의 신앙의 깊이를 측량해 보라는 것입니다. 나에게 오늘 성령의 충만함이 발목까지 왔는지, 무릎까지 왔는지, 허리까지 왔는지, 아니면 여기에서 헤엄치며 은혜 가운데 있는지 한번 질문해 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가슴이 은혜의 물에 잠기지 않고 신앙의 연조만 깊어지다 보면 기쁨이 없고 감격이 없어요. 습관적인 신앙생활을 하기가 쉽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우리의 마음을 원하십니다. 우리의 가슴이 물에 잠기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기도하면서도 기쁨이 없고 말씀을 들으면서 감격이 없고 은혜를 받았다고 하나 감사가 없는 신앙인들이 있어요. 기독교는 감사의 종교입니다. 그래서 무당 신앙에는 기도만 있고 감사가 없어요. 축복은 바라지만은 헌신이 없습니다.
우리가 기도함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것 참으로 귀한 일입니다. 말씀 속에서 진리에 바로 서는 신앙 소중하지요. 헌신하는 신앙, 찬송하는 신앙, 감사하는 신앙으로 계속 나아가야 됩니다. 그러므로 감사가 없는 기도가 자기 독백이요, 감격이 없는 찬송은 진실하지 못하고 헌신이 없는 신앙은 위선이 될 수 있어요. 오늘 본문 5절을 보세요. 같이 한번 읽습니다. 다시 천척을 측량하시니 물이 내가 건너지 못할 강이 된지라. 그 물이 가득하여 헤엄칠 만한 물이요 사람이 능히 건너지 못할 강이더라. 이 말씀은 물이 가득하여 헤엄칠 수 있는 은혜의 강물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은혜의 생활이란 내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신비의 세계가 있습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억지로 믿어야지 믿어야지 한다고 믿어지는 게 아니에요. 저절로 믿어지는 은혜의 단계가 있습니다. 그 단계에 가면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내어 맡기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주님 앞에 인생을 맡기고 살아보면 신앙의 신비를 알게 되고 기쁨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물질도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정직하게 예물을 드리며 하나님 앞에 헌신하며 살아보십시오. 하나님 앞에 맡겨놓고 살아보십시오. 하나님께 도적질해도 조금 더 살면 뭐 하겠습니까? 내 발이 세상에서 떨어지면 죽을 것 같지만은 맡길 거 맡기고 살아보면 거기에 신비가 있고 거기에 참으로 은혜의 세계가 있다 하는 것이에요. 저도 이렇게 금요일 날 예배를 드리다가 예배 드리러 오는 때까지 눈이 오지 않았는데 예배를 마칠 때 한 20분 정도 막 폭설이 내리는 거예요. 야, 이 난리 났다 그렇게 싶은데 그 폭설이 적절하게 내려준 거예요. <laughs> 정말로 적절하게. 그래 그 다음날 내가 좀 열심히 이렇게 하기만 하면 그냥 다 이렇게 치울 수 있고 차도 이렇게 갈 수 있고, 그래서 마지막에 차량도 이렇게 운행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운행해서 잘 또 이렇게 힘들게는 올라왔지만 억지로 이렇게 잘 올라왔고, 또 그러면서 그 다음날 어제도 또 이렇게 눈이 쌓여 있는 걸 이렇게 잘 깔아줬더니 또 잘 마르고 그렇게 되었어요. 그리고 또 그거보다 더 마음속에 사실은 문제가 마음속에 근심이 이렇게 되는 게, 야, 주일날 야, 물이 얼어가지고 이 물을 이렇게 틀어놓고 이렇게 했는데 그걸 누가 눌렀나 봐요. 그래서 물이 틀어져 있지 않았어요. 그래서 얼어버렸습니다. 화장실도 얼고 여기 정수기도 얼고 식당도 얼고 세 개 다 얼어가지고 문제가 됐는데, 또 현 집사님이 그 이 하는 분을 보내줘가지고 그래가지고 어제 그 세 개를 다 고쳤어요. 야, 난 그 문제가 풀리는 걸 보면서 마음이 굉장히 따뜻해지고 좋았어요. 야, 이렇게도 풀리네. 주일날 오늘 식사가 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저한테 들리는 소문으로는 비빔밥을 한다 하는 소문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물이 많이 안 드니까 저기 교육관에서 퍼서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하나님이 다 풀어주셔서 어제 싹 다 풀어졌어요. 너무 감사하죠. 여러분, 이 땅에는 문제가 생깁니다. 어제도 김정신 권사님 그 다리 그 이야기를 들으면 깜짝 놀랐어요. 야, 어쩌다 저렇게 됐냐. 응? 조심하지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없었어요. 조심했대요. 손을 한번 그랬기 때문에 조심했대요. 그런데도 미끄덩 하는 데는 대책이 없었다. 그래도 감사합니다 그랬더라고. 진심으로. 고관절이나 이런 쪽이 이상하게 되지 않아서 정말 감사한 일이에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기도 많이 해주시고. 여러분 정말로 그러나 저도 지금까지 이렇게 다리 부러진 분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정자 권사님 저 앉아 있잖아요. 그리고 여러 가지 일이 있지만 다 지금 문제 해결하면서 풀어지면서 나오잖아요. 하나님 앞에 하나하나 풀어내세요. 기도하면서. 그럴수록 더 하나님 가까이, 하나님은 가까이 하라 그랬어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러면 하나님이 너를 지켜주시고 너를 가까이 해주신다 그랬어요. 여러분, 마귀는 대적하라 그랬어요. 마귀에게 어떤 속는 게 오면 마귀야 물러가라, 사단아 물러가라 하고 마음속에 담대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은 자꾸 가까이. 그럴 때 성령의 충만함이 발목에서부터 무릎으로, 그리고 교회는 그렇게 은혜를 받는다는 뜻이에요. 한꺼번에 교회 한번 나왔다고 한꺼번에 뭐가 확 뒤집어지고 그런 일은 없어요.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한 번에 확 뒤집어져도 계속해서 은혜를 받으면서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주님 앞에 나가야 성령의 충만함으로 이겨나갈 수가 있지, 그렇지 않고 처음부터 뭔가 이렇게 다 되어서 어른 되어 나오는 사람은 없어요. 영적으로 신앙이 어린아이로부터, 젖먹이로부터, 어린아이로부터, 그리고 기저귀를 갈면서부터, 그러면서 중고등학교 청년 이렇게 되면서 어른이 되는 것처럼 신앙도 그렇게 올라가는 것이라고요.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우리는 그런 은혜를 꼭 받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살려고 하면 신앙으로 믿음으로 십자가를 지면서 하나님 앞에 살아가야 돼요. 토마스 아켐피스가 아켐피스의 그리스도를 본받아라는 책에 보면 이렇게 본받으라고 이야기합니다. 같이 읽어봅시다. 십자가를 지되 억지로 지지 말아라. 이왕 십자가를 지려면 기꺼이 져라. 그러면 십자가가 너희를 짊어져 줄 것이니라. 아멘. 이것이 신앙의 핵심이요 전부입니다. 내 재주로, 내 노력으로, 내 힘으로 십자가 끌고 가려고 하면 무거워서 질 수가 없어요. 이왕에 져야 한다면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져보십시오. 그러면 그 십자가가 나를 짊어져 줄 것이. 그 십자가라는 게 다른 게 아니에요. 예배와 말씀과 기도가 바로 그런 거예요. 여러분이 저절로 즐겁게 그냥 될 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런 일은 없습니다. 다 하기 싫어요. 그래 어려울 때는 뭐 그나마 이렇게 어려우니까 기도하고 애를 쓰고 그렇게 하지만 평안하고 좋을 때 그렇게 어려울 때처럼 기도하는 사람을 본 적이 없어요. 왜냐하면 그게 더 어렵거든요. 그게 정말로 힘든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보면 어려울 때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고 나서 평상시에 계속해서 이렇게 교회 나와서 기도하시고 이런 권사님들이 있어요. 절대로 그거 놓치지 마세요. 하나님 앞에 할 수 없을 때가 옵니다. 우리가 할 수 있을 때 열심히 심어놓고 열심히 충만하게 해놓으면 우리가 하나님께 큰 은혜를 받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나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지고 주님 앞에 십자가를 지려고 하는 것, 그것은 바로 날개와 같습니다. 우리에게 날개는 우리에게 짐이 아닙니다. 짐으로 덮어놓은 그런 것이 아니에요. 날개를 푸드득 하고 이렇게 하면 날개는 나를 날게 하는 능력이 되도록 하는 것이죠. 한 원양어선이 먼 항해길에 들어섰다가 며칠 여행을 하는데 갑자기 비바람이 몰아치기 시작하고 큰 폭풍을 만나게 되었어요. 며칠간 죽을 고비를 넘겼습니다. 바람이 그쳤을 때는 이미 물도 양식도 다 떨어졌습니다. 선원들은 다 갑판 위에 쓰러져 누워 있습니다. 때마침 배 한 척이 옆으로 지나가길래 큰 소리로 막 손을 흔들며 소리를 질렀어요. 여보시오, 물 좀 주시오. 물 좀 주고 가시오. 우리가 지금 물을 마시지 않으면 죽을 지경이 되었소. 그랬더니 저만치에서 큰 소리가 들려옵니다. 밑에 있는 물 퍼다 마시시오. 아니, 목마른 사람에게 바닷물을 퍼다 마시라니 너무하지 않소. 그러니까 당신들은 이미 강하구에 도착되어 있습니다. 그랬더라. 먹을 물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은 은혜의 강물이 흘러넘치고 있는 시대예요. 여러분, 지금 이 은혜의 강물에 내가 은혜를 받으려고 하면 말씀도 풍성하고요, 설교 말씀도 영상으로도 얼마나 들을 수 있는지 모르고, 또 이렇게 영상이나 이런 데 보면 진짜 살길 뭐 이런 유튜브나 뭐 이런 은혜의 유튜버들이 너무 많아요. 지식적으로도 알 수 있는 게 너무나 많고 그렇습니다. 특별히 여러분 의심이 간다면 창조과학이라는 것, 이렇게 김명현 교수님이 이렇게 했던 창조과학을 한번 잘 들어보세요. 정말로 의심되는 것이 다 이렇게 없어질 것이.
여러분, 정말로 우리가 은혜 받으려고 하면 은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세상 가운데 너무 바빠서 너무 지쳐서 또 은혜를 받으려고는 하지 않습니다. 은혜 강물에 몸 담고 살지 못하고 목말라 죽어가는 영혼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주님을 자꾸 가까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은혜의 강물에 여러분의 문제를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내 영성이 살아나는 신비한 체험을 하게 될 것이에요. 은혜의 강물에 다 맡겨놓고 살아보세요. 그 문제를 내려놓으면 내가 망할 것 같지만은, 내가 끝난 것 같지만은, 큰일 난 것 같지만은 하나님께서 대신 잡아주시고 대신 풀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매일매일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께 다 맡기고 나도 살고 가정도 살고 교회도 살고 나라도 살고 직장도 사는 그런 역사가 여러분과 저에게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이 은혜의 강물에 넘쳐나게 하시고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 가운데 파묻혀 살 수 있는 저희들이 꼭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